안녕하세요. 태양과 바람입니다. 오늘 두 번 연속 촬영을 하게 됐어요. 옷을 안 갈아입는 게 아니고 어, 같은 방송을 지금 그 자리에서 또 하게 돼서 아까 도로 얘기를 하다가 너무 길어서 한 육, 칠 분 지나가길래 어, 집중력이 떨어질 것 같아서 끊었다가 다시 하는 겁니다. 자, 아까 설명했듯이 그래서 모든 도로는 다 차만 들어가면 도로다. 허가를 받을 수 있다. 맹지 탈수를 할 수 있다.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. 드렸는데 <clears throat> 이제 그거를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도로는 원칙은 첫 번째 일 번 건축법상의 도로를 해야 됩니다. 원래는 건축법상의 도로. 그 말은 뭐냐면 지자체가 공고를 하고 지정을 한 도로거나 아니면 도로대장에 등재된 도로만이 확실한 도로입니다. 우리가 지적도를 띄었을 때 도로가 있어요. 그럼 보통 사람 구십 퍼센트는 다 이게 도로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나 반드시 확인해야 돼요. 또 더 세밀한 토지이용계획은 더 확실하죠. 그걸 띄었는데 도로야. 그것도 역시 확인해 봐야 됩니다. 결국 마지막은 뭐에 어떻다고? 지자체가 공고하고 지정한 도로거나 아니면 도로대장에 등재된 것만이 확실한 도로라는 뜻입니다. 나머지는 전부 다 시비가 걸릴 수 있어요. 지적도 시비 걸릴 수 있고요. 토지 사용 승낙, 토지, 토지이용계획 확인서 확인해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 도로, 이 번 도로는, 확실한 도로는 관습법상의 도로예요. 즉, 대체적, 대체로 얘기하자면 전부는 아니고 삼십 년 이상 포장된 도로로서 늘 평온하게 썼던 도로. 그 도로를 우리는 관습법상 도로라고 얘기하는데 지자체마다 좀 달라요. 그 다음에 어려운 게 뭐냐면 이, 이 도로를 삼십 년 이상 썼다는 걸 어디, 어디 어떻게 알아? 그 근거를 가져와 봐. 이게 골치가 좀 아파요. 이거는 조금 사전조사를 한 다음에 대시를 해야 됩니다. 세 번째 도로는 뭐냐면 건축법상 도로는 아니지만 최근까지, 몇 년 전부터 최근까지 그 도로로 건축허가를 계속 냈다는 거예요. 연속적으로. 그럴 경우엔 건축법상 도로로 똑같이 인정하게 된다. 그 다음 네 번째 뭐가 있냐면 도로는 도시계획상으로 되어 있는 도로 있죠. 앞으로 여기 이런 도로를 만들 거야. 도시계획상으로 만든 도로가 있어. 이거는 꼭 도로선에 맞춰서 건물을 지으면 됩니다. 허가가 나와요. 이게 바로 도시계획법상의 도로. 그 다음 마지막으로 제가 삼십 몇 년을 하면서 제 경험에서 나온 건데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몰라 이거는.
이도라고 있어요. 이도. 즉 이장이 낸 도로입니다. 이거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, 경우가. 근데 이제 무슨 일이 있어갖고 집을 줘야 되는데 짓지 말라는 거야. 시에선. 지적도에 안 나오고 건축법상 도로가 아니니까. 근데 그 시골에서 통합니까? 맨날 여기 지었던 동네인데 무슨 소리냐. 이 도로 다 썼던 거고 지적도에 없더라도. 이장이 빡빡 우기면 져요. 지자체가. 어? 할아버지는 막 나와서 난리입니다. 그래서 그때그때 정해지는 도로가 있어요. 그래서 이걸 이도라고 그래. 책에도 나와요. 나온 책에는. 이도라고 그래서 이걸 내가 어떻게 알았냐면 십 년 전에 저 파주 장릉이라는 동네, 장릉동인가? 공릉이라는 큰 호수가 있어요. 거기 땅이 한 이백 평 나와가지고 갔었어요. 가니까 진짜 동네 그 호수가 쫙 보이니까 너무 아름다운 거야. 욕심 나는데 땅은 삼십만 원이야. 시세 보니까 한 백만 원 이상이야. 꼭 사고 싶은데 들어가면서 지적도 딱 보니까 지적도 아무것도 없는 거야. 찾, 찾기도 힘들어. 그때 내비 잘 안 쓸 때거든요. 지도책도 안 나오지. 반나절을 헤매갖고 그 땅을 찾았어요. 아, 나오면서 참 이렇게 좋은 땅인데 자, 집은 못 짓겠구나. 왜? 도로가 없으니까. 나오다가 누가 그 옆에서 공사를 하는 거야. 아저씨가 뭐 하는 거야? 집 짓는 거래. 아저씨, 지적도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집을 지어야 돼? 몰라요? 난 시키니까 하는 거지. 참 신기해. 내가 집으로 왔으면 지금, 지금도 여러분들한테 이런 강의를 못 할 겁니다. 하도 궁금해서 시청에서 이틀, 아, 두 시간 살았어. 아무도 몰라. 근데 거기 나이 많이 드신 계장님 한 분 계시더라고. 저 심선생님, 저기 저, 그, 저, 장릉동 그 면사무소 한번 가보세요. 그 오래되신 주사 한 분 계신데 그분 한 가보세요. 그래서 그 말을 듣고 내가 갔어요. 그 면사무소를. 장릉동에 있는. 가니까 마침 그분이 계셔. 나이가 한 오십 중반 넘었는데. 그래서 내 말을 다 한 거야. 아니, 지적도 아무것도 없고 도로도 아무것도 없는데 건축을 하고 있는데 시청에서는 안 된다 그러고 어떻게 된 겁니까? 잠깐만요. 전화를 몇 군데 해. 근데 자기보다 나이 더 많은 이장님, 한 육십 넘은 이장님이 오시더라고. 이장님이 장부를 하나 갖고 왔어. 이 도, 이 지적도는 그 이장님 장부밖에 <laughs> 없어. 장부 보니 거기 인쇄를 희미하게 하고 막 그려, 그린 거 있잖아. 그리다시피 한 거. 그걸 동, 자기 동네를 그려가지고 그, 그게 지적도야. 그거 있으면 허가가 나는 거야. 파주시청에서. 그때 이도라는 걸 처음 알았습니다. 이제 샀잖아요. 그때. 사가지고 삼십오만 원에 사가지고 백오십만 원 할 때 팔았어요. 집 짓지 않고 그냥 팔았는데 이제 허가가 확실히 날 수 있다는 걸 알려주고 팔았죠.
아까도 얘기했지만 일부에서 얘기했지만 차량이 접근하면 다 길을 만들 수 있다라고 했어. 그러면 그 많은 땅들을 다 어떻게 다녀볼 거야? 그죠? 그럼 어떤 요령 있게 내가 맹지 탈수를 할 수 있을까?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경매 정보지를 활용하면 제일 빠르다. 음, 경매 정보지를 보면 토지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이 나오잖아. 주의사항 같은 거에 설명이 나와요. 설명이 나오면 꼭 제일 먼저 중요하게 나오는 게 맹지냐 아니냐가 나온단 말이야. 그죠? 그 맹지다라고 쓴 것도 있고 맹지가 아니고 땅하고 접해 있다고 써, 도로랑 접했다고 쓰더라, 써 있더라도 그 부연 설명이 꼭 나와요. 부연 설명. 그 부연 설명을 내가 읽어줄 테니까 적을 사람은 적고 머리가 좋은 사람들은 외우시면 돼. 예. 안, 적지 않는 게 좋아요. 왜냐하면 집중력을 키워갖고 딱 거기서 열 가지 중에 다섯 가지만 외우더라도 세 가지만 외우더라도 그런 습관이 훨씬 좋습니다. 자, 그 정보지상에 차량 접근 가능 이렇게 써있는 말은 내가 한 두 달 전에 한번 한 거 반복하는 거예요. 차량 접근 가능 그러면 무조건 그건 만들 수 있다는 거야. 차량이 들어갈 정도의 도로가 있다면 그게 누구 땅이든 우린 도로로 만들 수 있다. 뭐 돈이 약간 들어가건 수고가 약간 들어가건 만들 수 있다. 도로 인접, 두 번째. 도로 인접해도 내 땅과 도로가 거의 인접했다는 거예요. 인접은 보통 일 미터 이내를 말합니다. 그래서 사연이 있어 가보면 무조건 만들 수 있어. 도로 근접도 만들 수 있어. 도로 근접도 가깝다는 뜻이잖아요. 아무리 무슨 사연이 있더라도 그거 다 풀 수 있죠. 그 다음에 인접필지 통해 가능. 인접필지, 옆에 사람 필지를 통해서 가능하다. 그 말은 그 차가 들어갈 정도의 원활한 도로가 있다는 얘기는 그것도 역시 사연이 있는 거야. 그 사람이 우리 땅까지 도로를 내줄 만한 사연이 있어. 뭐 사이가 옛날에 좋았거나 자기 친척이거나 어차피 도로로 뺏긴 땅이야. 그 사람이 구태여 그렇게 욕심낼 수 필요가 없는 땅이잖아. 무조건 낼 수 있죠. 포장도로 있음. 오죽했으면 포장까지 했겠어. 지적도 사고는 없더라도, 어? 아까 말한 도로 대장이 없더라도 뭔가 필요했으니까 포장까지 했을 거 아니야. 얼마나 쉽겠어. 무조건 탈출이야. 그 다음 비포장으로 됐어도 마찬가지야. 음, 다 사연이 있겠죠. 이런 것도 있어. 도로대장이 있으나 통행 불가능. 아까 배웠죠. 대장이 있으면 거기 울타리를 쳤든 뭐 집을 쳤든 허물어버릴 수 있어요? 없어요? 내가 이 땅을 사면? 배웠죠. 그건 뭐에서 배웠어요? 뭐에서 배웠어? 법정지상권에서 배웠습니다. 내 땅에 다른 건물이나 치정물이 있으면 바로 부술 수 있어. 통과됐죠. 관습법상 도로 있음. 아까 배웠어. 관습법상이라는 건 포장된 후로 삼십 년을 평온하게 늘 썼던 도로는 막을 수가 없고 건축허가가 납니다. 그냥 통과할 수 있죠. 그 다음 구거 통해 출입. 자, 구거는 어디 건가요? 구거는 국가 거잖아요. 국가는 이 년에 한 번씩 지료를 지급하면은 목적의 승인이라고 해서 허가를 내서 국어 조명을 내서 도로로 쓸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 마지막 고조 차이 커서 불가능. 자, 이쪽에 땅이 도로가 있고 이쪽에 내 땅이 있어. 높아, 오 미터가 돼. 못 들어가. 그거 어떻게 알았어? 여기를 파서 지하로 해서 이 층에서 집을 지으면 되죠. 너무나 간단합니다. 근데 거꾸로 이 땅이 높아. 내 땅은 낮은 데 있어 이렇게. 그럼 여기서부터 땅 건물을 져서 지하를 파, 어차피 지하 팔 거 아니에요. 그냥 올리면 되는 거죠. 지적도상으로 붙기만 했으면 도로오고 낮든 높든 아무 상관없이 멋있는 집을 질 수 있다. 그렇게 해서 오늘 짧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반가워요.